데이트도 할 수 있을 것 같아. 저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할 이상형 월드컵은 오토코노코 이상형 월드컵. 이거 잘 모르는 사람 많을란가? 오토코노코가 뭐냐? 여러분이 이제 애니메이션을 보고 있습니다. 보고 있는데 굉장히 매력적이고 이쁜 여캐가 나왔어요. 와, 이 캐릭터 진짜 이쁘다 하는데 한 10분 뒤에 아, 씨발 남자잖아? 가 오토코노코입니다. 약간 예쁜 여잔데 남자다 뭐 이런 느낌이지. 자, 오토코노코 월드컵 32강. 내가 이상형 월드컵을 잘못 켰나? 아니 씨, 여기서 남자가 어딨어? <laughs> 아니 지랄하지마. 아니 씨, 여기서 남자가 어딨어? 아니 이 새끼도 우기네? 내가 일본 애니에서 제일 가장 화가 나는 부분이야. 누가 봐도 여자를 그려놓고 씨발 남자라고 우겨. 저거 봐. 이름만 씨발 그냥 아카사카 류노스케 지랄하고 있어. <laughs> 이름만 그냥 남자라 해두면 씨발 다 남자예요 이 새끼들. 아니 그리고 오토코노코 애니에서 오토코노코 대부분은 성우도 여자야. 아니 어떻게 우리가 어떻게 남자로 믿으라는 거야? 내가 진짜 잘못 들어왔나? 제목 일본 애니 속 남자 캐릭터. 씨발 남잔데? 눈이 좀 의심되네. 아니 이게 어떻게 남자야. 지금 내 심장 센서에서 반응이 오고 있다고. 두근거린다고. 씨발 이게 어떻게 남자냐고. 난 못 믿어. 믿을 수 없어. 이거는 인정 못해. 심지어 왼쪽 캐릭터는 내 스타일이야. 짜증나네. 아 <laughs> 그딴 채팅 치지 마세요. 씨발 뭘 가능이야. 다 밴해버릴 겁니다. 제 채널은 아주 건전하고 깔끔한 채널이기 때문에 그런 짜증나는 채팅 같은 거 치지 마세요 진짜. 아 왼쪽 근데 좀 아 씨발. 아 괜찮은데? 아씨 정신 차려 미친놈아. 뭐가 괜찮아 씨. 취향 고르는 거냐 역겨운 거 고르냐. 아씨 근데 취향 고르는 거라고 하면은 끝나고 나서 좀 화날 것 같은데. 뭘로 <laughs> 하지? 아니 근데 역겨운 거는 별로 없을 거야. 애초에 이 오토코노코라는 게 애니에서 역겨울 만한 캐릭터가 안 나와. 진짜 헷갈려서 혼돈될 정도로 나오지. 이거는 취향으로 골라야 되긴 해. 짜증나네. 아 취향으로 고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취향이요? 아 뭘 남자 취향이에요 진짜. 하지 마세요. 그래 차라리 여장 취향이라고 하자. 그거는 내가 좀 납득할 수 있을 것 같아. 아니 그 왼쪽은 보다 보면은 남자 같긴 해. 근데 오른쪽은 저거 어떻게 설명할 건데? 내가 애니를 봐야 되나? 내가 애니를 좀 봐야 이해를 할 것 같은데? 어떤 상황에서 저렇게 됐냐? 그거를 내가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. 제 취향은 심지어 이거 제가 좀 잘라놓은 건데, 아니 스타킹까지 신었어. 아니 존나 내 아 캐릭터 존나 아씨. 아 전 왼쪽 하겠습니다. 아 <laughs> 짜증나 씨. 지금 채팅창에서도 이제 슬슬 증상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쁘네. 내가 남자를 좋아하는 건가? 내 문제는 아니야. 아무리 생각해도 100번 양보해도 내 문제는 아니야. 이걸 이쁘다고 생각하는 게 내 잘못은 아니야. 왼쪽은 그냥 여자라고? 오른쪽도 <laughs> 그냥 여자야. 아니 그 옷들을 왜 다 저렇게 입혀놓은 거야? 그래 다 각자의 무슨 이유가 있겠지. 그 상황별로 난처하겠지. 그래 지금 왼쪽은 홍조까지 띄워놓은 걸 봐서는 양쪽 다 강제로 저렇게 입은 거겠지. 제가 홍조를 좋아하는 게 아니고 그냥 홍조가 있다고 말하는 거잖아요. 아 저 채팅 씨발 깜짝 놀랐네 진짜. 뒤진다. 오해성 있는 그런 채팅 치지 마세요. 머리 두 짠 건 아는데 아 이거 아닌데. <laughs> 이거 아닌데. 애니메이션 이렇게 만드는 거 아닌데 진짜. 아니 왼쪽은 보면은 티가 나. 그래 이렇게라도 좀 약간 티가 나는 남캐야 이거는. 오른쪽은 네 취향이라고? 그리고 내 취향이야. <laughs> 우리 취향이 좀 통하네.
아, 그래, 오른쪽은 정직해. 근데 아씨, 이쁜데 왼쪽은? 아, 왼쪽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인데. 아씨, 딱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 느낌인데. 아, 짜증나네. 아니 이질감 어디 갔냐고 진짜. 아니 개 이쁜데? 원래 저렇게 입고 다니는 캐릭터가 아니지? 그래, 한 번 정도 그냥 저렇게 입은 거지? 무슨 어디 뭐 수사 들어갈 때 뭐 그런 거겠지? 아씨, 이쁜데? 그래, 사정이 있겠지. 꾸민 거겠지. 옷도 약간 부끄러워하는 거 같네. 아씨, 이쁜데? 이것도 검색을 해봐야 되나? 오른쪽은 야인이라고? 왼쪽 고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검열 좋아요. 근데 네가 어떻게 알고 있어? 이 새끼 이거 내 방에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? 저 새끼 저거? 잡았다 이 새끼. 이거를 야인이를 골라버리네? 아니 그래서 남캐 어디 갔냐고. 야, 너 다시 나와봐. 밴 안 할 테니까. 둘 다 남자 맞아? 말해. 너가 살고 싶다면은 네가 알고 있는 정보를 다 내놔. 아니 이걸 어떻게 봐서 이게 남자야. 아니 이해가 안 가는데? 둘 다 남캐 맞지 않나요? 이제 지랄하지 마. 너 알고 있잖아. 왼쪽에는 남자일 때 좀 잘생겼던 애로 기억하는데 다들 그렇게 교묘하게 피해 나가려고 하지 마세요. 그냥 당당하게 말하세요. 아니 뭐 애니 보는 게 잘못이야? 뭐 당당하게 말해. 내가 이거 봤다 안다 뭐 말하면 되지. 우리가 뭐 이상한 취급하는 것도 아니고. 아, 본지가 오래돼서 그래? 잘 빠져나가네. 형 왼쪽 남캐야 요장임. 누가 몰라 씨. 둘 다 남자야. 난 좀 확실성을 따지고 싶었을 뿐이야. 내가 화가 날까봐. 오른쪽 형이 더 이쁘다고? 아닌데. 난 왼쪽이야. 아, 씨, 못 믿어 씨. 안 믿어! 아니 왼쪽은 보면 볼수록 아니 이쁜데? 아니 얘를 볼 때마다 작동을 한다고 내 심장이. 아, 이거는 진짜 안 되겠다. 나 이거 진짜 목소리 들어봐야겠어.
と思うんだが。
방금 약간 허스키한 목소리인데? 아, 애매한데? 아니 씨, 목소리도 <laughs> 여자 같은데? 아 그래, 약간 어린 남자 같긴 해 목소리가. 아 씨, 애매한데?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아씨, 여친 있다고? 아직 남자친구는 없잖아. 편집해주세요. 아, 또 이쁜 캐릭터 나왔네. 아, 이것도 들어봐야 될 것 같아. 우루 시바라 읽은 겁니다. 아니 무슨 클립이 웬만한 여자보다 아름다운 미소녀 하지만 남자다네.
今日ここに来た
아, 지랄하지 마, <laughs> 새끼들아. 씨. 아, 이것도 장난질하네 진짜. 오른쪽 캐릭터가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.
からなんです。
아, 짜증나. 난 인정 못해. 나 안해. 안해. 여자야 이거는. 장난해? 우리 집에 황금 송아지 있어. 믿어 믿으라고. 아, 내 취향인데? 이제 슬슬 16강 오니까 진짜 헷갈리기 시작하네. 내가 우승 월드컵을 하고 있는 건지 어디 남자가 있는 거지? 아니 오른쪽은 귀여워. 아니 존나 귀여운데? 아니 하쿠돈. 아씨 짜증나. 아, 열받아. 내가 존나 이상한 거 같아. 아, 난 여자 좋아해. 난 여자 좋아한다고. 아니 심지어 하쿠도 목소리가 여자야. 오른쪽은 안 봐가지고 모르겠는데 이 새끼들 진짜 악취미 어쩔 거야. 이 애니 만드는 놈들. 오른쪽은 아니 나 오른쪽은 진짜 모르겠어. 검색을 했을 때 심지어 이미지에 남자 그 정장을 입은 애랑 결혼을 하고 있었다니까. 뭔 <laughs> 내용이야 저게. 이게 어떻게 남캐냐고.
아니 저런 표정이 나오는 남자 캐릭터를 저는 본 적이 없어요. 아 귀엽네. 아, 하쿠도 이쁘지만 오른쪽 좀 귀엽네. 카제하야 카미토. 아니 진짜 이름만 그냥 남자로 해두면은 진짜 다 남자지. 나기사는 아니야. 확실히 말하는데 나기사는 진짜 여자 같진 않아. 누가 봐도 남자야 저거는. 난 볼 때도 진짜 억지라고 생각했어. 아 근데 오른쪽 봐. 이쁘잖아. 오른쪽도 주인공이라고? 아니 근데 다 아는 내용 같은데 왜 계속 뒤에 껄려라고 하지? <laughs> 정확히 다 뭔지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왜 다들 계속 숨기세요? 아 이거 당당하게 말해. 내가 본다 왜 말을 못해. 그 자신의 가지고 있는 정보를 알려주는 게 왜 뭐. 아 너무 오래돼서, 그놈의 오래돼서 만능이네. 아 이쁜데? 여잔데 그냥. 오른쪽은 이제 갈 때가 됐고. 아 이쁜데. 아 딱히 뭐 할 말이 없어 이제는. 이뻐 씨. 그냥 모르겠어. 왼쪽을 다시 띄워놓고 말했지만 그래 당당하게 말하자. 이뻐 씨. 데이트도 할 수 있을 것 같아. <laughs> 제일 악질이 제 편집자분이 있었네요. 뽀뽀하고 싶다고요? 제 제목을 올리기 전에 말하셨죠? 당하신 것 같은데 아니죠? 설마 제가 제목 보여드리고 채팅 치신 거 아니겠지? 약간 타임이 조금 내가 방제까지 역해라고 해놓긴 했지만 지금 저희 편집자분 남자 좋아하시는구나. 알겠습니다. 그리고 제목 안 보이세요? 요장 오토코노코 월드컵. 이거를 뽀뽀하고 싶다고 하네. 아 취향은 존중한다만 진짜. 아니 씨. <laughs> 그래 솔직히 말하자. 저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도 소신발언 하자면 제가 이 세계 간다? 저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모르는 상황이라면, 내가 <laughs> 사기를 당하는 상황이다? 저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 이쁘네. 아이씨. 아니 그리고 심지어 내가 내 취향을 말하는 것 같지만 내가 살짝 좋아하는 스타킹이긴 해 저게. 아 너무 가산점이 좀 많이 들어가네. 오늘 취향 월드컵이 아니긴 한데 아 짜증나네. 아 진짜 하필 걸린 두 개 진짜. 아니 이게 어떻게 남캐냐고. 난 인정 못해. 아 진짜 인정 못해. 안해 안해. 인정 안해. 메구모 목소리 들어보면 더 놀란다고?
違う男。
아 지랄하지마 진짜. 심지어 이 새끼 사기치고 있네. 내가 남자라고 해놓고 응 사실 응 맞아 나 남자 맞아 이지랄하고 있네. 이 새끼 즐기잖아. 이 새끼는 안 될 새끼인데 이거는? 이거는 왼쪽 고르겠습니다. 이 새끼 진짜 즐기고 있었네. 아 왜 또 똑같은 둘이가 걸렸냐? 아 근데 아 오른쪽은 별 감흥이 없어 이제. 그냥 이미 내 눈에는 이렇게 되고 있어. 안 보여 이미. 아 개 이쁘네. 아 스타킹을 못 참는 게 아니라 아까 이렇게 해놓고도 했어요. 이렇게만 돼 있어도 그래. 그놈의 같던데요. 왜 숨기는 거야? 알고 있잖아 정확히 뭔지. 얘들아 부끄러운 거 아니라고. 나를 봐봐. 얼마나 나 스스로를 지금 내려놓으면서 그냥 설명을 하고 있어. 이뻐. 존나 이쁘다고. 현타 안 오냐고요? 아이 뭘 현타 안 와요. 다 방송이고 그냥 다 유튜브로 쓰려고 지금 이렇게 그냥 하는 거지. 억텐 내면서. 왼쪽이 조금 더 여자 같고 이쁘네요. 네, 고르도겠습니다. 다 여러분들 웃고 재밌게 보라고. 와 씨, 이쁘네. 아무리 봐도 이쁜데. 둘 다 내가 좀 좋아하는 취향의 머리야. 그림체고. 아 그래서 더 헷갈리네. 저렇게 약간 흑발에 컬 들어간 저렇게 약간 질감 있는 단발 좋아하고 오른쪽 같은 장발 느낌도 내가 참 좋아하는데 아 그래, 오른쪽. 근데 그나마 오른쪽은 좀 남자 느낌이 나긴 해. 아, 살짝 한 2% 얼굴 표정에서 약간 나는 남자다라는 거를 심어주긴 했는데 왼쪽은 저거는 뭘 어떻게 해야 되냐. 이름도 여자, 목소리도 여자, 외형도 여자. 그래도 스타킹이요? 인정은 합니다. 스타킹 좀 좋긴 해. 킹정이지. 나 근데 나 오프숄더는 난 별로 내 취향은 아니야. 제 취향 중에 오프숄더는 없습니다. 그래서 오른쪽이 좀 더 제 생각으로는, 아, 이렇게 고르기 싫은 거는 처음이네. 맞아, 취향이 아니고 여자 같은 걸로 고르는 거니까요. 에잇? 아, 잘 싸웠다.